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시장 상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오늘 이제 어저께 미국 시장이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특히나 기술주들이 이제 많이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는데, 우리나라 장 초반 일단 뭐 증시 상승을 좀 예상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제 장 초반에 이제 반등이 나와서 이제 코스닥 지수와 코스피 지수가 양봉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결국에는 또 11시쯤 돼서 이제 매도세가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양대 지수가 다 마이너스로 전환하는 이제 그런 결과를 보여줬어요. 자, 제가 이전에 한번 시나리오를 드렸었죠. 분명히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었는데, 기관에서는 이제 증시를 완벽하게 반등하는 것처럼 또 만들어 놓고 개인을 끌어들인 다음에 또 이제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기관은 나가는 그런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그랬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종목군들 대부분 보면은 좀 급등시켰다가 윗꼬리 달고 쭉 빼버리는 순식간에 그런 현상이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훤히 보인다는 얘기죠. 기관의 시나리오가. 그래서 자, 밑꼬리를 달고 순식간에 내려와 버리면 개인들은 사실 대응하기가 힘듭니다. 그냥 물려버리는 거죠, 바로. 그래서 지금이 상당히 굉장히 힘든 시장이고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종목군들은 선별을 할 때 좀 주의 깊게 좀 빠른 종목보다는 살짝 느리더라도 좀 대응하기에 쉬운 종목 위주로 이렇게 좀 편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가는 종목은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 또 갖고 왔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업종이 이제 반도체 제조용 기계 제조업인데, 여기 보시면 레이저 응용 장비 제조업체라고 나와 있죠. 자, 이오테크닉스는 이제 레이저 검침기라고 해서요. 그 반도체에다가 이름을 새겨주는 거예요. 레이저로 이름을 새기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엔 독보적이고요. 거의 이게 레이저로 반도체에 글씨를 새긴다는 것 자체가 반도체 자체가 크기가 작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레이저로 이제 글씨를 새긴다. 엄청난 뭐라 그럴까, 기술이기도 하면서 사실 이게 굉장히 섬세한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뭐 독보적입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그래서 재무제표도 좋죠. 자, 그래서 반도체용 레이저 마킹기, 뭐 driller, PCB, via hole 등 이런 것들을 이제 취급하는 업체죠. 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뭐 관련 뉴스가 현재는 없지만, 자, 산업 자체가, 반도체 산업 자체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호황이죠. 없어서 못 팝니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증시 하락 때문에 조금 크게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제 증시 반등했을 때, 증시가 본격적으로 반등했을 때 분명히 상승 흐름이 큰 섹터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자, 반도체 중에서도 저는 이오테크닉스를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이걸 보셔야 돼요. 자, 반도체 업황 호재 이런 것들 좀 보셔야 돼요. 자, 바로 차트를 좀 넘어가시면요. 자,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을 하다가, 자, 여기서부터 하락세로 전환했죠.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여기까지 조정을 보였고, 자, 이 부분에서 반등을 했는데, 자, 일단 1차적으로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좀 안착을 했죠. 그러면서 이 추세까지 넘어간다라고, 이 저항대까지 넘어간다라고 하면 완벽하게 이제 상승 추세를 다시 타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지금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이 부분의 돌파 여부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시에 그 매수 구간은 굉장히 요 부분이 되겠죠. 매수 구간은 굉장히 유효하면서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오테크닉스는 차트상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기업 분석을 좀 보시면요. 2018년부터 조금 이제 하락했다가 작년부터 다시 살아났죠. 자, 작년부터 다시 살아났고요. 자, 영업이익은 반대로 좀 많이 떨어졌긴 했지만 작년부터 이렇게 살아났어요. 반도체가 호황이기 때문에 산업이. 자, 당기수익도 그렇고요. 자, 자산은 많죠. 그 안정성 면에서는 훌륭하고요. 성장성 면에서는 이제 올해부터 다시 이제 원래는 이 이오테크닉스가 가치주로 편성이 됐다가 작년부터 이제 반도체가 조금 호황을 이루면서 다시 성장주로 좀 편성이 되는, 예, 그런 의미로 좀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요. 오늘은 좀 이제 매도세가 살짝 나오긴 했지만 외국인 기관 어저께 쌍그리 매수고요. 즉 금융투자, 보험, 연기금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고 사모펀드까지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매수세로 봐서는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오테크닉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그 저항대를 충분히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며, 저항대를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매수를 하셔도 좀 무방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오테크닉스의 어떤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저희 전화번호가 있고요. 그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매수 매도를 받는 뭐 이렇게 그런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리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하니까, 자, 관망만 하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오테크닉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